안녕하세요, 포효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명예전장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것도 그건데
아, 세긴 세.
왜 자꾸 천육백만이 이 구간에 있냐고.
야, 천육백만.
아,
아, 큰 눈 형이 올라가니까 이제 애들이 하긴 하네. 저건 크간 모드 조져야겠다.
그래.
안 되겠다.
아, 저, 나 걸렸다. 저희 디펜, 저희 디펜. 예, 썬더. 렉서스 썬더. 개피, 개피, 렉서스 개피. 죽었고. 메테오. 아, 나 죽겠다. 그거 안 죽었어요?
채워졌어.
예.
피 아니고.
됐어, 됐어.
다 먹었고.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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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죽었고. 걸렸다, 걸렸다. 선, 한 번 더. 오케이. 아, 나 죽겠는데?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아, 나 잡혔어. 아, 씨.
어, 방금 혼자. 아, 아이고.
아!
아, 씨, 부활을 눌렀는데 죽어버렸어. 아, 부활했으면 짱인데.
어, 피인데?
이번에 피인데. 피 달려, 돌아.
아,
아, 못 먹었어. 예, 선, 선 걸어놨고. 한 번 더.
돌파, 버프.
피쪽 지뢰. 피쪽, 피쪽 지뢰.
얘 하나.
야, 뭔 소리야. 개피, 개피, 개피.
어!
와, 한 대. 아.
일 초. 아, 일 초. 힐링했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저 따야 돼요, 저거. 땄고. 와, 저.
아, 나 또 잡혔어.
두 명 스턴. 어!
아, 씨.
너 혼자. 아, 방금 대박이었는데 두 명 스턴이라서 아깝다.
잘하면 죽겠는데? 이제 몇 개 빠지고.
살았어.
돌파.
아, 형, 저 부활, 저 부활. 형, 바로 부활했어요?
아, 나 잡혔어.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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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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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씩, 한 대씩, 한 명씩, 한 명씩.
부활했어.
썬더, 썬더, 선, 선, 선.
돌파.
야, 신발.
됐다, 됐다.
아, 피, 피, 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와. 대박. <laughs>
아, 요번에 임팩트가 있었어요. 운 좋게.
어우, 큰.
만빵 채운 다음에. 아, 또 천육백만 있어.
아까 이겼던 애, 애들이에요.
얘는 힐러가 없네.
예.
아, 소울라운드 있구나.
힐러, 저 힐러 아니에요. 바로 왔어요. 지뢰, 지뢰. 거, 발, 발, 밟았다. 밟았다. 썬더 메테. 끝났어, 끝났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뭐야, 저 죽었어요. 하나, 하나. 오, 조심, 조심. 걔 하나. 형 부활, 부활. 예. 형 바로 썬더.
어, 나 죽었다. 나 뭐, 뭐, 뭐에 죽은 거야? 렉이야.
아, 뒤에 살았다. 아, 나 안 걸렸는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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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형, 피, 피 드셔주세요. 피, 피, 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씨, 피 못 먹었다.
천천히. 저희 디펜. 예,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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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meteor 떨어졌어, meteor 떨어졌어. 렉서스. 개피, 개피. 예, 한 대 더. 한 대, 한 대. 예, 하나, 하나. 얘 하나예요, 얘 하나. 살았다, 살았다.
오 초.
예. 이번 신발. 저 지뢰 있거든요. 어, 나 물렸는데?
어, 나 물렸어.
어, 나 물렸다, 물렸다, 물렸다. 어, 아. 조심. 피 관리하시고. 예, 저 살았어요. 요번에 피거든요?
피싸움 하면 되겠다.
예. 큰 눈형, 아, 내, 내가 죽으면 안 돼. 아, 나, 나, 나 죽었어. 내가 죽었어. 항영 혼자.
아들의 주민들이여,
아.
아,
은빛 용병단에서 전달할 소식이 있소.
제발. 어, 나이스. 어. 그 눈형이 부-, 부활, 부활 있으세요?
적배예요, 저.
큰 눈형이 마이크 안 되시는데?
없으신가 본데? 저 살았어요.
형, 그냥 아, 앞에, 앞에 깔게요, 지뢰. 지뢰 깔아놨어요?
저 살려주세요. 아, 이거 올겠다 이겼는데.
아. 아, 큰 눈형이 마이크가 안 되죠. 아.
어.
아.
난폭이네.
아, 근데 괜찮다.
그 지뢰. 지뢰 깔고, 밟았고, 썬더. 난폭이 밟았고, 매트, 또 죽었다. 하나, 하나. 지뢰, 지뢰 밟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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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다. 공포 걸렸어, 공포 걸렸어.
공포.
예, 저.
오케이.
피 아니고. 소울레스.
신발. 신발 먹었어.
애들 디펜. 애들 디펜이에요. 애들 디펜.
돌죠.
에스원.
아, 나 잡혔어. 아우, 진짜 뭐 한 방에 죽었다.
오케이, 메테오 빠지고.
요번엔 피.
예. 지뢰 있어요.
실에 있어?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햇돌 하나 지금 지뢰 깔아놨고. 밟았다. 하나 하나 갖고. 개선.
홀파.
홀파 나이스.
어, 너, 나 역시 피해? 불안한데.
난폭 개피. 죽었고. 부활. 하나 부활. 메테오 조심. 홀파 들어갔다. 홀파 들어갔다. 아, 저 죽었어요. 형님, 저 죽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바로 썬더. 다 죽었, 다 죽은 거야. 예.
와, 천사백, 천오백.
얘는 뭐냐? 어. 벌써 왔는데? 저 뱅걸리?
아, 너무 빨리 왔다.
공포 들어갔다. 나이스. 앞에 지뢰. 썬더. 썬더 메테. 다 들어갔다. 다 들어갔다. 어.
아, 뱀.
디펜. 애들 디펜. 실내공.
문생궁.
실내공. 피 아니고. 문생 개피. 문생 개피. 저희 밴.
신발 먹었고.
저 밴. 홀파 들어갔다. 홀파 들어갔다. 저 뭐죠? 문생 개피거든요? 아, 힐링했다. 아, 얘들 피 잘 달아.
홀파.
홀파 나이스. 요번에 피? 나이스, 피 먹었다.
아씨.
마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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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담. 마담 죽었고. 앞에 지뢰. 아, 저, 아, 저희 밴. 앞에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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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제 개피, 개피. 죽었고. 얘 지뢰 안 밟네? 아, 일로 와봐. 지뢰 밟아라. 밟았다. 죽었다, 죽었다. 팔라인 죽었다.
신발.
프로즌. 저희도 프로즌. 어, 좋고 있어요. 잘 되, 잘 되고 있어요. 에선.
저, 저희 방향 밴, 방향 밴.
홀파.
네, 뒤에 묶어놨어요. 뒤에 묶어놨어.
어, 나 부활됐어. 자동 부활.
아이씨, 나 내가 잡혔다.
공포 나이스.
아,
실내 궁. 요번에 피. 아, 저 밴 걸렸어요. 어, 피 먹었는데? 나이스.
피 먹었어.
홀파.
앞에 지뢰. 아, 적, 적배, 적배쪽 지뢰. 적배 지뢰. 지뢰 깔아놨고. 예선. 한 번 더. 포즈 죽은 거야. 포즈 죽은 거예요. 다 죽었고. 나이스. 좋고. 애도 죽겠다. 저거 가다가. 프로준. 애들 프로준.
아, 신발 뺏겼네.
잘 되고 있어요. 어, 방향 조심, 방향 조심, 방향 조심. 이번에 피. 피해서 승부 한번 봐요.
형님, 나오시자마자 힐 한번 주세요.
오케이.
음, 칠 줬어.
피 쪽 오세요.
아, 나 죽겠다.
피 쪽, 피 쪽, 피 쪽, 피 쪽, 피 쪽.
어.
아, 못 먹었다. 썬더 매트, 썬더 매트.
아, 못 먹었다.
그냥 썬더 매트. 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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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족. 어, 저거 안 죽었어. 어, 저거 다 밴인데? 조심해야 돼요. 근데 애들 스킬이 없어.
와, 왜 이렇게 잡히냐, 나는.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서 다행이다.
저 못 살리죠?
아, 계속해서 나는 먹통이야, 먹통.
아이고.
하, 내가 너무 들이대나?
아, 나 죽겠는데? 형, 저 죽었어요.
살려줄까?
예, 살려주세요. 썬더 매트 있거든요? 아, 방향 죽으면 안 되는데?
어, 나 계속 살아.
썬더 매트, 썬더 매트, 썬더 매트. 귀족, 귀족.
홀파.
죽었고.
아,
살리겠다, 살리겠다. 부활, 형, 그냥 잠깐 빠지세요.
이번엔 피.
이번에 피. 지뢰 먼저 깔 거예요. 지뢰. 지뢰 깔았고. 아, 피, 피가 안 먹어지네?
아우, 피가 안 먹어지.
홀파.
프로준.
포즈 홀파.
아, 프로준이야. 아. 디펜까지. 야, 얘는 뭐하냐. 왜 자꾸 뒤에서 노네.
아, 또 잡혔어.
홀파 나한테 들어왔어요. 홀파 뿌리시면 되겠다.
홀파. 신발 먹었고.
저 밴. 실내궁 실내궁. 아. 아 실내궁 타이밍 진짜.
골파.
실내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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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내궁.
어, 뭐야. 아, 나 렉이었어, 렉.
아이고 실내궁.
일광보 개다, 예전.
근데 팔라딘이 천오백이에요.
어, 쟤 우리랑 만났던 애잖아. 크루마 있었던 애야.
저도 맞고 디펜 일칠에 썬더 썬더 메테 우도환 죽었고.
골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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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걸렸다. 나이스. 오.
나이스.
피쪽 가 계세요? 피 아니 신발 신발 신발.
피 아니야.
아 벤이다 벤 벤.
어, 나 밴. 빠져, 빠져요.
조심 조심 조심.
형님 빠져요.
형 부활 부활해주세요.
골파.
부활 부활해주세요. 부활 부활.
아, 나 잡혔어.
천천히 천천히. 기회 보고 기회 보고. 썬더.
이번엔 피.
저 저 좀 느리거든요. 메테오 메테오 떨어졌어요.
나 밴.
메테오 떨어졌어. 피 먹었어 먹었어. 끝났어 끝났어. 다 살리겠다 다 살리겠다. 다 살렸고 다 살렸고. 잠깐 나가야 돼요.
아, 내가 잡혔다.
오케이
두 명 다 스턴.
오케이.
도망갔어.
도안이 스턴 도안이 스턴. 애, 저, 저 걸렸어요?
골파.
아, 나 죽겠다. 매트 빠지고.
피 채워주고.
도안, 도안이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이 킬만 따면 돼요. 이, 이 킬만.
섰어.
저 지뢰 있거든요? 가고 있어요. 앞에 지뢰.
아, 나 잡혔어. 아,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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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오케이.
오케이.
골파.
우리 근데 얘한테는 한 번도 안 진 것 같아.
아, 근데
먹었어.
어, 근데 힐러는 없거든요?
힐러 없으면 크간보드 때려야지.
네, 대신 힐러 없어요.
흑암으로 드려야 돼, 힐러 없을 때.
지뢰. 지뢰, 지뢰. 밟았다, 밟았다. Meteor, meteor, meteor. 힐링 썼고.
아, 다 일로 다 와 있어. 아씨, 나만 잡는다.
오케이. 방향 조심해야 돼요.
나 잡혔어.
Meteor 하나 빠지고. 우리 디펜. 나이스. 나이스. 개피, 개피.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 피다, 피. 아이고.
아, 피.
마린 스턴. 후파 나이스.
홀파.
와, 후파 제대로 들어갔다. 진짜 제대로 들어갔다. 마린 개피. 죽었고, 하나. 어디 갔어? 일로와. 아, 안 맞네.
안 맞네.
이번엔 신발.
이번에 신발.
신발 지뢰. 신발 지뢰 깔았어요. 밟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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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다. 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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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린. 개피, 개피. 얘 밟, 밟았다.
홀파.
나이스.
아, 공파 쳤어. 야,
오케이. 천천히.
아씨.
어, 조심. 형, 형, 됐다, 됐다, 됐다.
나 죽었다.
하나, 하나, 하나. 아이고. 이번에 피. 예, 스턴, 스턴. 피 들어가야 돼, 피 들어가야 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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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이고.
아, 아, 이렇게 피가 안 먹어지냐?
네, 무적.
희한하네.
오케이. 스킬 다 뺐어요. 예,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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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홀파 나이스.
홀파.
조심, 조심, 조심.
아씨, 걸리냐?
예, stun, stun, stun 걸어왔어요. 이쪽 지뢰, 앞에 지뢰, 앞에 지뢰. 하나 밟았고. 형 이쪽으로 오세요. 다 개피다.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어, 다 개피, 다 개피. 어, 형 부활.
어, 나 저 살려주세요.
형 부활.
아, 나, 나, 나.
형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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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거기, 거기, 네, 나이스. 하나, 하나, 하나. 얘 하나. 썬더, 썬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뢰 밟았어. 도망가다.
<laughs>
홀파 쳤는데. <laughs> 동시에 지뢰 밟고, 홀파 맞고, 깨기다.
Max랑 삼십칠이에요.
맞니? 어.
그래도 딜은 조금 나올게요.
어, 근데 괜찮다. 천만 원 하나 있어서.
예. 힐러가 없어야 되는데. 세이지다.
세이지.
아, 저구도 있네.
세이지 내가 죽일게. 나 세이지 전문이야, 죽이는 거. 움직임 내가 잘 알잖아.
깊숙이 지뢰 깔고 썬더. 세이지 밟았는데? Meteor, meteor. 아, meteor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어... 아, 썬더 받았는데 나? 오케이. Meteor 하나 빠지고.
아씨, 내가 걸리네.
실내 궁이다. 실내 궁이다. 실내 궁, 실내 궁.
아, 스킬이 끊겼어.
아, 저 죽었어요. 황형도 죽으셨다. 형 부활, 바로 부활해주세요.
나도 죽었어.
살려줄까?
예. 거기, 거기, 거기. 예. 스턴.
왜 이렇게 아파? 썬더. 메테. 아, 얘 무적이라. 아, 나 죽겠다. 와.
실패.
피.
아,
얘 지금 무적이에요?
아,
아, 야, 얘 너무 듀얼 저거 너무 프리 딜이다. 앞에 그냥 지뢰. 지뢰. 지뢰 깔았고. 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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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아, 나 죽으면 안 돼. 아. 야, 듀얼 저거 너무 안 죽는다.
너는 피.
아. 아, 나 너무, 어. 미치겠네. 피가 안 먹어지네. 아, 뭐, 뭐 하루 종일 넘어져 있네, 나. 하나 죽었고. 저, 여기 적배 지뢰. 밟았고. 불러줄까? 듀얼. 소련, 소련 지워주고. 아, 나 내가 죽겠다.
아파.
아.
아,
저 죽었어요? 아, 블러드깡 저거 무적이라 때리기도 애매하고. 세이지 궁, 세이지 궁, 세이지 궁. 야, 듀얼 얘 너무 프리 딜했어요. 얘 딜량 엄청 넣으시네. 이천 했네, 이천.
뭐 쫄았어. 그냥 원래대로 할 걸 그랬어. 아, 근데 오늘 렉이 되게 많, 있다. 중간중간.
지뢰. 아, 야, 지뢰 이상한 데 갔어. 아, 뭐야. 아, 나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소파 죽었고. 저 가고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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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썬더. 최악이, 최악이. 최악이 죽었고. 상대 부활. 상대 부활. 아, 나 넘어졌는데?
형 부활, 부활해주세요.
아우.
황형 부활해주세요.
울베.
아이고.
니 혼잔데?
아, 죽었어, 가다가. 아,
아.
아,
아.
아, 오늘 초반에 계속 말리네.
예, 지뢰. 살짝 밑으로. Meteor, meteor, meteor 다, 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골파.
개피, 개피. 다이파라. 죽어야 돼요, 죽여야 돼요, 죽여야 돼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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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래, 죽었고.
어, 이거 뭐야. 이렇게 멀리까지 날라오냐?
아이고.
어우.
아니, 왜, 뭐, 둘이서 죽어. 뭐, 이상한 얘기 있는데?
아니, 안 보이는데 화살이 날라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형, 형님이랑 오늘 카- 뭔가 있으신가 본데. 네.
아, 집사람 전화 와가지고.
그렇죠, 형님. 중요한 순간에.
아, 아니, 애가 없어졌다 그래가지고 기지 뻥 쳤어, 집사람이. 아, 아,
지뢰. 썬더, 썬더, 썬더. 하나 죽었고. 메테, 그쪽에 meteor, meteor 떨어졌어요.
홀파.
Meteor 떨어졌어.
오케이, 나이스.
그래, 형 말이 맞지? 뭔가 형님 가만히 있다고.
아야, 피가 이렇게 안 먹어지네. 뭉치면 안 돼요, 뭉치면 안 돼요. 얘들 meteor 있어요. 선.
프로즌, 홀파.
썬더 하나 빠졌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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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어디 갔어? 어, 다 죽었네?
다 죽었어. <laughs>
앞에 지뢰 깔게요. 이쪽 지뢰. 지뢰 깔았고. 뒤에 밟았고, 뒤에 밟았고, 밟았고.
홀파.
형 부활해주세요. 죽겠다. 어.
나이스. 부활하자마자 끝, 끝나네.